Monkey.
응? 어디 뭐 하고 있어요?
Monkey.
아, 예뻐. 누구야 그거? 하이디. 아빠 무바. 아빠빠빠. 아, 예뻐라.
Good.
좋아요?
좋아요.
해주세요.
했어요. It's not scary at all.
오, 아이 잘하네 우리 로디가. 어, 이거 뭐예요? 오잉? 로디 그거 누구야? 아빠야?
Appa and Oma is Heidi holding Heidi.
그건 하이디야? 에이, 잘하네.
It's Mama and Heidi holding Heidi.
어. 아, 엄마가 하이디 안고 있는 거야?
It's the flower, baby flower.
그건 멜로디인가?
That's the flower.
오, 플라워.
The brother. Vamos.
나 귀여워. 하이디는 <laughs> 졸리세요? 오늘 우리 되게 바빠. 저희 오늘 드디어 저희 여기 지금 살고 있는 집, 집을 보러 와요. 저희는 이월 달에 이사를 갈 예정이어서 이 집을 내놨거든요, 집주인이.
Uh-oh.
에? 트름했어요?
Mm.
<laughs> 그래서 저희는 밖에 나가 있으려고 하는데 어, 딴 데 갈 데는 없고 해가지고 그냥 garage에 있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garage에 있을 예정입니다. <laughs> garage에서 저희랑 함께 보내요, 여러분. 하이디는 이제 재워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한 이십 분 정도만 보면 된다고 하니까 잠깐 garage에 가 있으려고요. 예쁘다 진짜. 요즘 왜 이렇게 예뻐요? 그거 먹으면 안 돼. <laughs> 먹지 마. 알았지? 어, 다시 더워졌어. 여름 날씨 같아. <laughs> 그거 누구 누구야? 엄마랑 아빠?
And this is where
<laughs> 그 멜로디 어딨어?
나이다.
에이, 그 멜로디야?
음.
아, 예뻐.
어디?
요즘 너무 예뻐요. 너무 점점 딸바보가 돼가고 있어. 어디야? 김치!
Where's Mama?
김치!
Where's Mama?
엄마야?
Where's Mama? Go? Wait there.
에? 그게 아, 엄마 아닌 것 같은데? 남자 아니야?
엄마.
아빠는? 아빠!
아빠.
너무 귀여워.
I want to go the crayon.
괜찮아. 하이디 갖고 놀고 싶대. 어저저저 하이디! 뽀뽀뽀! 하이디 졸린가 봐. 재워야겠다. 하이디 재우고 garage 가서 놀자.
I want to draw a crayon.
Oh, you wanna draw something? Okay.
What's
하이디!
bus right here?
아빠! 아빠!
It's gonna yuck. It's kind of
음. 아, 토이스토리 색칠한다고?
Mm. Tourists.
하이디도 하고 싶대.
Grandpa hoping.
음.
Mm.
어디?
Uh-oh. No, wait. It's drawing crayon.
괜찮아. 하이디 어디가? 어, 뭐, 뭐, 움직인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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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like drawing crayon.
저러면서 이제 싸우겠죠?
Uh.
괜 같이 하면 안 될까?
It's same red.
음. 이제 같이 하면 안 될까?
Mm.
네 하는 거죠?
That's my mommy.
네?
That's my mommy. Did this.
그게 너 엄마야?
Mm, like this.
버즈라이즈가 엄마야?
Mm.
<laughs> 뭐야? 엄마 여기 있는데.
I want to draw this.
너무 웃겨 너네. 어, 색칠해. 하이디, where you going? Oh my goodness. Oh my goodness. 어디야 색칠하고 있어. 엄마 하이디 재우고 올게, 알았지?
Okay.
어이, 착해 내 딸. 어디야 엄마 봐봐. 안녕 해줘. 어디야 엄마 안녕. 어디? 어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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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로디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Have a good day.
Have a good day.
<laughs> 다다. 하이디 say 다다. 엄마. 다다 진짜 많아. 아빠. 오, 하이디도 그렸다. 같이 해. 짜자? 짜자자자. 짜자자자. 오우, 잘해. 짜자자자. 짜자. 엄마. So funny. 엄마. 엄마. 음, 짜자자자. You guys so funny. 어, 하이디 언니 거 하면 안 되지. 언니 그림 그리고 있어. 하이디 이제 자야 되겠다. 오, 엄마 쟤. 오, 오, 오. 괜찮아, 엄마 치울게. 짜자자. 오, 그 잘 오네. 오, 빨리 온다. 짜자자자. 졸린가 보다. 가자. 안녕하세요. 오늘 또 이렇게 택배가 왔어요. 근데 박스는 우체국인데 주소는 미국 주소예요. 이분은 케일라라고 적혀있는데 혹시 제가 아는 그 케일라 분이신가요? 저번에 저희가 라이브를 할 때 케일라? Her name was 케일라. 이모 케일라. 이거 케일라 이모야.
이모 케일라.
<laughs> 이모 케일라. 이 멜로디 친구 동생 이름이 케일라가 있거든요.
이모, 이모 키야, 이모 키야.
어, 이거는 이모 케일라. 근데 주소를 보니까 미국이에요.
Want I want to.
한번 빨리 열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오, 편지가 있네. 여기 보시면 디디 패밀리라고 적혀있어요. 안녕하세요. 인디애나. 어, 맞네요. 인디애나 살고 계시는 케일라분. 옛날 저번에 저희가 라이브 할 때 정말 많이 메시지를 보내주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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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게 뭐야? 잠깐만, 편지부터 읽어줄게. 올라오는 영상 하나하나 잘 보고 있어요. 어쩜 하이디와 멜로디 이렇게 이쁠 수가 있나요? 멜로디 애교에 녹아내립니다. 제가 스킨케어를 철저히 관리하는데 써본 제품들 중에 정말 좋았던 녀석들을 몇 개 보내요.
Hmm?
오. <laughs> 그리고 이 시국에 코로나 때문에 제가 잘 쓰고 있는 세균 없애는 스프레이와 wipes를 보내드려요.
What's that? Um, what's that? What's that?
디디 귀염둥이들에게도 선물을 보내야 하는데 결혼 이 년째지만 아이가 아직 없네요. 에, 뭐가 죄송해요. 저도 결혼한 지 한 오 년?
What's that? What's that?
오 년 지나고 멜로디를 낳았거든요.
What's that?
어, 그게 뭐야? 스프레이 같은데?
Wait. I want to say.
켈리 이모가 사랑한다고. 어, 켈라구나. 켈라 이모가 사랑한다고 전해주세요. 켈라 이모, 켈라 이모.
Wait.
<laughs> 아, 그분이 맞으신 것 같아요. 저번에도 메시지를 정말 많이 보내주셨거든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켈라. 인디애나 켈라 이모. 여기야 켈라 이모.
K Y 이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방금 만두 만드는 영상, 아, 만두 만드는 영상 보셨군요.
What's, what's K Y 이모? K Y 이모, K Y.
음, 멜로디 솜씨가 good. 인디애나 켈라 이모가.
I want, I want to go playground.
박스는 한국에서 온 박스를 보내셨대요.
I want to go playground.
<laughs> 아, 그 케일라가 아니야. 저 놀이터에 만나는 동생 케일라가 또 있거든요. 이게 뭐야, 어디야?
I want to go playground.
이게 뭐냐면, 어, 이거 얼굴에 하는 거예요. 이 케일라 이모는 피부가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I want,
피부 케어를 되게 잘하신다고 하시니까. 저는 그냥 진짜 토너랑 그리고 로션만 바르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막 바르는 못 챙겨요, 잘 제대로. 근데 저를 위해서 이렇게 음, 한국 거 같은데 이거는?
I want, I want to open it. I want to open it.
패드래요. 통째로 부어 한 병을 통째로 부어 토너 대용으로. 오, 이게 붙이는 건가 보다.
Oh!
눈가를 제한 얼굴 전체에 아, 닦아내는 거래요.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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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이렇게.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이렇게 귀한 sanitizer. <laughs> 미국이 한때 처음에 이게 다 팔렸어가지고 이렇게 sanitizer 구하는 게 되게 힘들었었잖아요.
I want fire.
오, 이런 것도 있구나. 어, 오, 너무 감사해요. 잘 쓸게요, 케일라 이모님. <laughs> 음, 그리고 또 뭐야 이거는? 팩이구나. 근데 한국 제품을 다 사서 쓰시나 봐요. <gasps> 대단하시다. 열심히 저도 붙일게요, 여러분. <laughs> 제가 진짜 관리를 너무 안 해요. 근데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
Mom, I want some too.
나이가 들다 보니까 이제 기미 이런 게 너무 많이.
I want some.
오, face mask. 음, 저희 uncle 브렛이 되게 좋아하니까 같이 나눠서 할게요.
I want some. I want some.
너도 이거 해보고 싶어?
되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어, 이거 이거 이거. 엄마 이거 필요해. 모공하는 거. <laughs> 이거는 가끔 남편이랑 저도 하거든요.
I want yellow.
Yellow one? 음, 오, 되게 많이 보내주셨다.
I like that one.
오, 너무 감사해요, 진짜. 피부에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뭐야? <gasps> 쿠션이에요? 어머. 이거 제가 본 것 같아요, 예전에. 근데 제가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샀었는데, 어머, 어머, 뜯어봐야지.
Mm.
어머, 이렇게 좋은 거를. 어머. 어머, 너무 이쁘다.
Cream. Ah.
너무 이쁘네, 이거. 어디가 해봐. 이렇게 팡팡 해봐. 어디 이런 거 좋아해. 어디가 요즘에 이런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어디야 이렇게 하는 거야. 퉁퉁퉁. 너무 잘 쓸게요. 어머, 너무 예쁘다. 근데 너무 <laughs> 비싼 선물 아닌가, 이거? <laughs> 어머나 세상에. 그리고 얘는 아보카도 마스크래요. Eye sleeping. 어, 눈에 바르는 거구나. 오. 어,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화장품을 오늘 이렇게 많이 받았어요. 저의, 저에게 선물을 주시다니.
What's my oh?
어, 또 있다. 이건 뭐지? Daily Moisture. <gasps> 진짜 제가 또 화장품이 지금 좀 떨어질 때가 또 됐는데 이때를 또 아시고.
Is that black?
<laughs> 음, 우와.
Mommy is black.
제가 이걸 써보고 좋으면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해봐. 엄마도 해줘. <laughs> 근데 너무 귀엽네요. 와우.
Please, please, I want to.
헐, 디오레. <laugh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그리고 이거는 wipes, 알코올 wipes. 이런 거 진짜 미국에서 이런 거 wipe 구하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요즘에. 너무 다 팔려가지고. 근데 진짜 이런 거 귀한 거를 보내주셨어요. 어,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정말 저희 팬이신 거, 팬분들이, 저희 정말 찐팬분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하나 생각하시고, 또 저희를 다 아시는 거예요. 저희가 뭘 좋아하는지, 뭐가 필요한지 딱 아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엄마 따라하는 거야? 제가 며칠 동안 영상을 못 올렸어요, 여러분. 사실은 아, 너무 이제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솔직히 만들기가 좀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고민할 게 많다 보니까, 생각이 많다 보니까 못 만들 것보다는 아무튼 좀 약간 마음이 급, 마음이 약간 급하다고 해야 되나? 생각할 게 너무 많으니까 저희가 이제 집을 이제 완벽히 구매를 해가지고 수리를 시작했어요. 수리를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이게 집 상태가 너무 심한 거예요. 저희가 이제 고칠 집을 찾았기, 찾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한테는 딱 맞는 집이고 가격이 저렴하게 나오긴 했어요, 확실히. 왜냐면 고쳐야 할 게 많은 집이니까. 근데 그거 알고 있었고 또 수리비도 어느 정도 이제 합의를 봐서 어, 그 파시는 분이 좀 더 저희를 깎아줬거든요. 근데 이, 이제 부엌을 일단 바닥을 다 뜯고 그리고 부엌을 또 하려고 부엌을 또 다 뜯어야 돼요. 그리고 부엌 그 싱크대 뒤에 약간 곰팡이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걸 또 다 제거를 해야 되는데 이제 그 제거부터 시작하려고 이제 하는 사람들 불렀죠. 그래서 <laughs> 딱 뜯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수리비가 거의 두 배로 나왔어요. 그래서 수리비가 또 생각보다 너무 많이 마-, 나오고 또 생각보다 문제점이 좀 있어가지고 또 그런 거 고민하다 보니까 하루가 너무 빨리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좀 사야 될 것도 너무 많고 그래서 주문을 또 빨리빨리 해야 되고 이게 약간 저희가 이월 달까지는 여기 살기로 했지만 그래도 한 달인데 저희 남편이 격주로 쉬니까 쉬는 동안 왔다 갔다 할 거기 때문에 좀 마음이 많이 불안하게 촉박하긴 해요, 약간. 근데 일단 바닥은 다 끝내고 나면 들어갈 수는 있으니까 들어가서 또 고치고 살면 되긴 하는데 그래도 부엌은 다 마무리가 된 상태에서 들어가고 싶거든요, 사실은. 애기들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캐비넷 또 주문해야 되고 근데 이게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이게 delivery가 다 너무 늦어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주문해도 언제 올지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이 주에서 사 주 걸린다고 하는데 이게 육 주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불안감도 있고 그리고 또 남편이랑 이런 얘기하다가 약간 마찰도 생겼어요, 사실은. 의견이 안 맞는 부분도 좀 있어서.
What's my hair? What's my hair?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받고 아, 남편하고도 조금 이렇게 의견 차이 때문에 싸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목소리가 좀 높아졌고 그래서 그냥 모든 거 내려놓고 아, 오늘은 영상을 못 만들겠다.
What's my hair? What's my hair?
그냥 빨리 자야 되겠다. <laughs> 그래서 사실 며칠 동안 일찍 잤어요, 여러분. 너무 죄송해요. 영상 기다리시는 분도 많으실 텐데.
What's my hair?
어? 왜요? 왜? 왜? 음, 저 하이디는 자러 갔어요, 여러분. 아무튼 다시 힘을 내서 오늘부터 영상을 열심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남편이 지금 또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남편은 바닥을, 이 층 바닥을 다 뜯었어요. 그래서 일 층은 이제 그 부엌 곰팡이 하시는 분들이 일 층 바닥도 다 뜯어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그 바닥 밑에도 좀 곰팡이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완벽히 백 퍼센트 다 제거를 해주신다고 하는데 그 비용이 만만치 않아서 사실은. <laughs> 생각했던 것보다 두 배가 나왔어요. 그래서 아, 그것 때문에 조금 약간 스트레스 받긴 했지만 아, 그래도 그게 제일 중요하니까, 청결이 제일 중요하니까 그걸 이제 하고 나면 그래도 완벽히 깨끗해지니까 그게 일주일 걸린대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그걸 하고 이제 나면 바닥을 이제 같이 뜯고 있으니까 그걸 끝, 어, 그래서 끝나면 저기 할 거 지금 누웠어. <laughs> 잠깐만요.
Dad? Hi. Hi, Melody, play, come play with me because Mark is not out today.
아, I'm sorry, can you say again?
If I don't want to come, I want you to come play with me because Mark is not out today. Let's get walking.
Outside in the back?
Huh?
In the back?
Huh?
Okay, she's gonna go soon.
I have one of those, but it's toy.
Oh yeah. Yeah, it's mommy's melody. It's mine. Do you wanna hang out with her?
Mm.
Yes, okay.
Mm, it's scooter.
<laughs> Okay, I will meet you at the back, back, okay? 저희 옆집 사는 언니인데 멜로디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같이 놀자고 왔어요.
It's like Mama.
그래서 지금 빨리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 또 여기 집 보러 온 사람이 와가지고 집에 빨리 청소를 하고 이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엄마 발라주세요.
영상 기다리셨던 분들 정말 죄송해요. 또 만나요, 여러분. 제가 이제 영상이 자주 올리도록 할게요.
I want to play, Mom.
음, 시에나랑 놀 거야?
음.
음, 오케이. 엄마 이제 bye.
Bye.
감사합니다.
갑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했어요.
<laughs>